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어, 날씨 너무 좋죠?
네, 오늘 너무 좋아요.
여행하기 딱 좋은 날씨다.
그러니까.
어.
아, 저희 오늘 그 연남동 투어길을 안내해 주실 박쌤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있는데 솔직히 구석구석은 가본 적은 없어요. 가이드를 따라서 한번 좀 보고 싶은데 오늘 좀 기대합니다.
네, 기대하세요.
<laughs>
연남동 하면은 네, 솔직히 들어본 사람들 연남동의 속살을 보러 자, 출발하죠.
네.
네, 기대됩니다.
네, 출발합니다. <laughs> 출발!
출발!
출발.
네, 여기 경의숲길 앞으로 우리가 왔는데 여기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박쌤님.
네. 경의선 숲길, 여기 서울시 미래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에요. 음, 미래 세대들에게 좀 남겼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것들을 지정을 해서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금.
아. 아. 아, 유산이네요, 그러면.
네, 맞아요.
오.
그래서 이 마포구에 지금 총 열여덟 개가 있거든요. 어, 그 중에서 연남동 이 숲길에 두 개가 숨어 있어요.
어, 그래요? 어, 두 개요?
네.
오.
저는 실은 오늘도 이게 경의숲길이 미래유산으로 지정된 걸 오늘 처음 알았는데, 어,
음.
음, 그래, 하나 더 있어요.
신기하네.
두 개씩이나 있대요.
서울 미래유산
오.
예.
그 경의선 숲길 하나와 가면은 또 하나가 있어요.
오케이.
어,
한번 보자고요.
어.
그래요.
네.
어, 근데 무슨 소리 안 들려요?
어, 들려요.
소리요?
어, 들려요. 들려요.
<laughs> 기차 소리! 아.
맞았다.
<laughs>
<laughs> 한번 우리 기차 타고 떠나볼까요?
네, 갑시다.
네, 떠나봐요. <laughs>
<laughs> 별로 모르겠어요.
아, 연남동의 유래 혹시 아세요?
아니요, 몰라요.
연남동은 원래는 서대문구 연희동에 같이 있던 동네예요.
아, 여기가 연희동이랑 가까워요?
그런데 네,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이 행정구역이 개편이 되면서 떨어져 나와서 어, 그럼 이름을 뭘로 할까 하다가 연희동의 남쪽에 있으니까 연남동으로 하자.
아.
그래서 연남동이 된
아,
연남동.
거예요.
그런 거구나.
예.
아, 기사식당. 옛날부터 있었어.
여기 이게 뭐 같아요?
그냥 뭐,
철도길 그거 뭐, 뭐 폐수 버리고.
아, 여기에도 의미가 있었어요?
어. 네, 맞아요. 여기 이 마포구가 한강하고 연결이 되어 한강 인접해 있거든요.
응. 네.
마포 나루터도 있고 옛날부터. 어, 그래서 이 물들이 많았대요. 이 밑에 지하수들이.
아, 그래요?
예, 한강에서 그 유입되고 한강으로 흘러들어가고 이런 물들이 많아서 어, 이, 여기 이 당시에 이 공사를 할 때에 지하수가 나왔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 지하수를 이용해서 옛날에 지류들, 실개천들을 그 이미지화해서 심볼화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참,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예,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있죠. 어. 그냥 우리들이 볼 때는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연못 같지만 다
예, 예.
음.
그런 의미들을 담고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어, 이렇게 아, 벤치에 앉아가지고, 어, 새소리 들리고,
하늘 봐봐. 너무 맑지 않아요?
예, 오늘 또 날씨도 좋아.
네.
여기 저 연남방앗간이라는 곳이 어반플레이라고 하는 기업에서 운영하는 곳이에요.
예. 어, 알아요.
어, 그래요?
네.
기업에서요?
네. 그곳의 사장님이 연남방앗간을 만드실 때 방앗간이라는 것의 의미를 함께 그 방앗간을 중심으로 모여서 마을의 대소사를 이야기하고 공동의 커뮤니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장소로, 공간으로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
예. 아, 맞아요.
그래서 예, 이곳도 연남방앗간이라는 이곳도 연남동에서 그런 구심점 역할을 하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이름을 지으셨대요.
방앗간 구경해봐도 되나?
맞아요.
방앗간 어디에 있어요?
음, 저 안에 있는데 들어가기 전에 이 대표님이 자신을 참기름 소믈리에라고 그렇게
저기? 어.
어, 소믈리에?
말씀을 하세요. 어.
어,
참기름이 착유 방법에 따라서 맛이 다르다는 걸 아셨대요. 그래서
어.
아,
전국에 있는 참기름 장인들을 찾아서 삼백 군데나 돌아다니셨대요.
예.
<gasps> 진짜?
어, 그래서 각 지방에서 맛있는 참기름들을 다 저기 모아서 판매를 하고 계세요.
아,
어머,
아, 그래요?
음.
어머, 나 이거 처음 듣는다. 아, 나는 참기름 장인이 있는 것도 너무 놀랬고, 전국에 삼백 명의 그 장인들을 찾아, <laughs>
그래서 그, 음, 음, 장인들을 찾아다니면서 맛있는 참기름을
어,
이 사람들
골라서 저 안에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대단한 사람이네요.
대단하네. 어,
음,
어, 어, 가자.
어, 갑시다.
<laughs> 네.
아, 연남방앗간 또 그런 스토리가 있 참기름, 금복주. 근데 옛날에 썼던 참기름병이 어떻게 그대로 보존이 돼서 있는 것도 있네. 황금 참기름, 금복주.
오, 옛날, 옛날 소주병, 참기름병. 그러니까. 저런 소주병에 참기름 담아주셨는데.
네, 안동 지방에서 내
이런 이런
오, 알추? 알추?
오스테리아?
아추?
알추?
알, 알초?
이탈리안? <laughs> 어? 뭐 이런 분위기가 좋은 데는 막 여기 들어가서 막 먹어도 보고 싶어, 진짜. 네.
원래는 홍대 쪽에 많이 있었는데 젠트리피케이션 들어보셨어요?
네. 네.
집가가 너무 오르니까 더 이상 버티지를 못하고 상인들이 그 주변에 있는 지역으로
아.
어, 나가, 나가가지고.
점점 몰려나가게 됐어요. 예, 그 중에서 이제 이것이 연남동이 옛날에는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
어.
그래요?
어, 그래서 이쪽으로 점점 공방들이 한둘씩 몰려들다 보니까 작은 골목 안에서 그 공방 골목을 이루게 된 거죠.
어, 어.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여기가 공방골목.
음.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 안에서 음, 공방 수업들이 일어나고 어, 또 재료들을 구해서 그 안에서 체험도 할 수 있고 어, 그리고 포토존들이 있어서 예쁘게 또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곳이라서 인기가 많아요.
음. 아. 드림 티처?
캐쳐.
케첩.
아, 드림 기운을
캐쳐. 불을 어,
어.
끌어들인대.
어, 진짜?
뽕, 뽕에다.
어, 이쁘다.
이만 원이네요. 이거 만드는데.
종류가 다양하네.
아, 아, 여기서 이런 걸 또 만드는 거구나.
네,
어, 그런가 봐요.
아,
공방에서.
여기 있네.
아.
여기 봐봐.
나 재봉?
재봉틀 취미반.
어.
어. 나 재봉도 샀어, 이번에.
One day class.
진짜요? 예, 저기.
다 진짜 만드신 거예요?
네, 저희가
그럼 하나하나 다 수제인 거예요?
다 수제고, 수제도 뭐 실은 재, 재봉으로 웬만큼 되고, 끊고 이제 마무리하는 데가 이제 그런 부분이 그렇고, 이제 이런 원단은 없잖아요. 이제 원단까지 생산을 해요, 이런 거.
오. 어머.
어.
오.
그래서 계속 공장은 아니고 저한테 많이 배웠던 바늘을 수강생들도 있고.
그럼 공장을 갖고 계세요? 라인을?
한라봉
사실 전혀 할 줄 모르는
한라봉이야, 이게?
예, 예, 한라봉.
사람들도 와서
배 아니야?
예.
배우는 사람들도
하- 한라봉.
예, 예.
한라봉 같아.
있고, 나이 든 사람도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이거를 또 저 같은 사람들은 또 체험을 해보고 싶은 것도 좋을 것 같아.
예, 예, 예. 막 본격적으로 내가 이걸 막 기초부터 익히다 그거보다 이거 재봉틀 되게 재밌어.
아, 너무 예쁘다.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두 시간 이렇게 동안 와서 여기서 이거 내가 이거 만들었어. 그러니까 그거 약간 한 번이라도 그런 체험.
어, 그런 체험.
그러니까 그 만드는 즐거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도시재생의 일환으로 여기도 만들어진 곳인데요. 어, 층고를 좀 제한을 두고,
아,
어,
그리고 어,
층수?
층수?
더 높게 못 짓게 하는 거죠. 그리고 어, 전기줄들을 전부 다 지하화했어요.
어, 지하로요? 어, 그거 어렵다고 하던데.
어, 이 골목에 전기줄이 없잖아. 안 보이잖아요.
네,
어, 예, 예.
요, 요 라인에는.
그런데?
어.
어,
어, 그래서 좀 더 쾌적하게 마을을 만든
어, 어디 한번 보자. 어.
벚꽃길이 또 유명해요.
아,
봄에 벚꽃이 엄청 예쁘게 피어요. 가장 그 하이라이트는 저 집이야.
이 집? 철거 전 같은데요?
주인이 없어.
어, 왜요?
어머, 왜요?
안 나타나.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어.
어, 그래요?
그러면은 제가 가서 살아도 되는 거예요?
글쎄요.
자, 또 계속 가볼까요? 여기는, 이 거리는, 어, 이 거리도 좀 특이하다. 각 나라 국기가 있는데요?
어, 이 거리는, 네, 맞아요. 이 거리는 그 다국적 카페 골목? 어, 다국적 카페 거리라고 해서요.
아,
베트남 하면 뭐가 생각나요?
베트남, 뭐,
베트남 국수.
커피.
쌀국수, 콩.
어, 콩카페.
예.
어, 여기 콩카페가 있고, 음, 그리고 카페 이런 데서 영국식 스타일로.
아,
영국식이요?
네, 케이크 종류 많이 팔아요.
아.
그리고 예뻐서 포토샵으로.
아, 스콘입니다.
음.
핫도그하고 소스에서.